또 까지를 포함해서 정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어떤 권력을 가질 때까지의 과정, 그리고 갖고 난 다음에 어떻게 국가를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과정이 이 정치라는 개념에서 포괄적으로 포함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대표적으로 한국 민족문화 대백과 사전이 있습니다. 이 사전을 보게 되면은 그냥 정치하게 되면은 나라를 다스리는 일 해가지고 간단하게 명료해 놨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교과서에, 초등학교에 보게 되면은 제가 보게 되면 가장 정리가 잘 돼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며 행사하는 활동, 일반적인 이제 정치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보다 더 재밌는 것은 국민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일. 여기가 정치의 개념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 정치란 것은 단순히 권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다운 삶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정치가 가져가 있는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다면은 사실 어른보다 초등학교 때 정치에 대한 개념을 갖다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초등학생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개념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정치는 필요성이 이제 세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해놨었는데, 보게 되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 구성원 간의 갈등을 어떻게 조정할 것인가 하는 것이 핵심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정치를 보게 되면은 사실 조정하는 역할이 가장 크다 볼 수가 있는데, 요즘은 좀 어떻죠? 국회가 조정이 아니라 대립적 갈등이 좀 더 크게 양산되는 것이 오늘날 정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정치는 협상이거든요. 어떻게 협상을 잘 하냐에 따라 가지고 잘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건데, 우리나라 정치사를 쭉 보게 되면은 그런 예가 좀 드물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 질서를 유지시켜야 되고 공동체의 존속에 기여해야 된다. 사회 질서를 유지시킨다는 것은 어느 면에서 이제 통제가 가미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봤듯이 정치란 것은 유지하는 게 하나 있고, 조정하는 역할이 하나 있고, 또 하나가 뭐였었죠? 통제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반드시 두 가지 요소가 같이 맞물려 가는 것이 정치라 볼 수가 있겠고, 앞서 초등학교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국민들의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공동체 존속의 기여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가장 큰 공동체라 그러게 되면 뭐가 있겠어요? 정치에서 보면 가장 큰 공동체.
예, 국가죠, 국가. 예, 국가라는 큰 공동체를 갖다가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중앙이 가지고 있는 정치 핵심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정치를 보는 관점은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 현상설과 집단 현상설인데, 정치는 국가의 활동, 국가가 하고 있는 모든 활동을 넓은 의미에서 이제 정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협소한 것은 집단 현상설 같은 경우는 집단의 보편적 현상, 그래서 권력을 갖다가 획득하는 과정에 여러 가지 하나의 정당이라든가 이런 활동을 하나의 집단 현상설에서 각각 다른 관점에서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근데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역시 국가 현상설이 이제 일반적인 개념에서 정치를 해석하려고 하는 과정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우리나라 정치 시대 구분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가? 보통 이제 전통 시대와 그 다음에 이제 근대 시대로 보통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보통 근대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1860년을 갖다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뒤로 늦추게 되면은 1876년 강화도 개항을 하는 걸 갖다 보통 근대가 열렸다고 얘기하게 되는데, 대체적으로 1860년대가 이제 거의 통설로 자리 잡아가거든요. 근데 정치에 있어서 본다면은 조금 시대 구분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언제냐 하게 되면은 대원군, 고종의 아버지죠. 고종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잡았을 때 이전은 보통 정치에서는 전통시대라고 얘기하고 그 이후를 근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1895년에 갑오개혁. 이게 아마 핵심적인 역할이 아닌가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이전에 사실 개항이 되면서부터 근대적인 요소가 들어오게 되면서 정치에도 이제 반영돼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다면은 이 대원군이 집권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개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관점에서 전통시대 정치와 근대시대 정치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다 얘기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전통시대 정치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왕조 체제를 갖다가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근대라는 것은 이제 민주주의 체제를 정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양분되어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시대에도 정치라는 게 존재해 왔었다는 거죠. 국가가 존재함으로 인해 가지고 정치는 반드시 같이 따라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 현상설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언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고대 정치하게 되면은 성읍국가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때는 보통 이제 부족장이 대체적으로 정치하게 되면은 사실 지배자 중심의 어떤 하나의 흐름이 아닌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근대 시대가 더 그렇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전근대 시대 지배계층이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정치 체제 틀이 달라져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근대 들어오면서부터는 그러한 지배자 개념보다는 좀 더 백성이라든가 민중이라든가 이런 거에 가지고 좀 더 바뀌어 나가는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읍국가 시대는 이제 부족자, 통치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러한 시기 같은 경우는 제정일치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역사상에서 제정일치 시대는 언제였었죠? 제정일치 시대는 고조선이었었죠. 고조선. 단군 왕검 시대가 사실은 제정일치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는 통치자의 개념이 정치보다는 제사장 쪽에 무게가 더 많이 실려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재정이 분리가 되면서 정치의 권한이 더 커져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정치가 전체적인 국가의 흐름을 갖다가 좌우해 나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연맹왕국, 고조선도 보게 되면은 초기에는 제정일치 시대였었습니다. 그런데 후기로 갈수록 연맹체 왕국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죠. 그러면서부터 재정이 이제 분리가 되고 왕이 생기고, 그러면서 통치자 개념이 이제 생기는 거죠.
제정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제정은 제사를 지내는 제자, 그리고 정치하는 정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제사장과 통치자가 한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점 보는 사람이, 무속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를 받았다는 거죠. 이들은 어디로부터? 하늘로부터 어떤 그런 걸 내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통치의 영역에서 크게 미쳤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점차적으로 시대가 흐름을 인해 가지고 정복사회가 돼 나가면서부터 그런 것들이 바뀌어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갑골 문자가 이제 그런 거잖아요. 전쟁하러 갈 때, 전쟁에 이길 거냐 질 것이냐 이런 걸 갖다가 점치는 이런 것이 보통 이제 제사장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정이 일치됐던 시대와 재정이 분리되는 시대가 이제 고대 사회의 하나의 정치적인 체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삼국시대 정치하게 되면 대표적으로 어떤 귀족 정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족 정치. 보통 귀족이라는 것은 요즘으로 보게 되면 아마 재벌급에 해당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기 집안에 있는 여러 가지 배경이라든가 가문이 가지고 있는 영향을 통해 가지고 그 부라든가 어떤 그 고대사회 같은 경우는 권력이라든가 이런 걸 세습해 나가는 것이 바로 귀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재벌들이 돈 많이 갖고 여러 가지 정치, 경제, 사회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전근대사에서 본다면 귀족과 같은 그런 뜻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만의 어떤 통치 세계를 갖다 만드는 것이 귀족 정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통일신라 시대 때 오게 되면은 이제는 전제 왕권 시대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권력이 절대적인 시대가 이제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고려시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정치 체제가 좀 바뀌어가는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마 우리나라 역사 500년, 5000년의 역사에서 가장 역동적인 시대가 언제였었는가? 바로 고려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정적인 사회가 언제냐? 조선시대 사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본다면은 정치를 담당했던 지배계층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고려시대 때 보게 되면은 정치를 담당했던 지배계층을 보게 되면은 초기에는 호족들이었습니다. 호족들. 신라의 지방에서 각각 사실은 권력을 차지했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것이 고려 왕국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저희들이 알고 있는 왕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건이 초기에 권력을 차지했을 때는 대체적으로 호족들이 통치를 이제 담당했던 시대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광종 때 오게 되면은 드디어 문벌 귀족들이 형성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한 거의 100여 년 정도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문신들이 너무 권력을 갖다가 이렇게 부패하고 방탕하게 하다 보니까는 그동안에 차별받던 무신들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최고 권력을 차지하는 것이 또 고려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민이 최고 권력자가 나올 수가 있던 사회가 바로 고려시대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무신난이 이제 무너지게 되면서 몽고의 간섭을 받기 시작하게 되면서 권문 세족들이 새로운 정치를 담당하는 지배계층으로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 뭐가 들어오게 되냐면은 성리학이 들어오게 되죠. 성리학이 들어오면서부터 지배계층에 큰 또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결국 정치를 이제 담당해 나가는 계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들을 보통 신진사대부라고 얘기하고 또는 신흥사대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는 정치를 담당했던 계층들이 상당히 변화가 많았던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서 상당히 좀 동적인 사회가 있었고 신분제도도 상황에 따라서는 급격하게 바뀌어 나갔던 시대가 고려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가 재미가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고려시대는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가장 많았던 시대가 고려시대입니다. 그러면서 이래가지고 지배계층이 좀 바뀌어 나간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보게 되면은 거란족하고 싸우게 되고, 그 다음에 여진족하고 싸우고, 그 다음에 몽고하고 싸우고, 그리고 말기에 가서는 왜구들하고 또 싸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홍건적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실 정치를 담당했던 세력들이 상당히 변화를 가져가는 것이 고려시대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조선에 들어가게 되면은 고려 마지막에 지배계층이었던 신진사대부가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핵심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들이 보통 사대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대부. 그러니까 사대부는 두 가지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사자는 선비 사자고 대부는 관료라는 뜻입니다. 관료. 그러니까 고려 말기 이전에는 사대부라는 용어가 형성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성리학적인 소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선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대부는 관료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선비와 관료의 역할을 하나로 합쳐진 것이 사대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들이 조선을 건국하고 조선이 양반제가 되면서 문반과 무반, 양반이 되면서 조선 500년을 갖다 쭉 통치해 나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전기와 후기는 좀 차이가 있죠. 전기 같은 경우는 훈구파라든가 이런 계층 쪽에서 권력을 장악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조선 후기에 넘어가서는 사림 세력들이 권력을 차지하게 되면서부터 또 지배계층이 바뀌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성리학을 했던 사대부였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보게 되면 조선 중기 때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이제 당쟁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쟁을 통해 가지고 정치를 갖다가 누가 책임지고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정치적인 형태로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가지고 훈구파와 사림파가 끊임없이 투쟁하는 것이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사화라는 거죠. 사화. 그래서 무보, 갑자, 기묘, 을사 네 번의 어떤 사화를 통해 가지고 훈구 세력에서 권력이 무너지게 되고 사림 세력이 권력을 차지하게 되고, 이런 것도 하나의 정치적인 과정을 통해서 형성되어 나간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림 세력들이 정치를 잘했었더라면은 세도 정치가 나오지 않았었겠죠. 그래서 조선 후기 때 가게 되면 세도 정치라 그래서 외척들, 외가, 왕의 외가들이 권력을 갖다가 남용하게 되는 게 보통 세도 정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조선 후기에 나타나는 또 하나의 정치적인 하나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란이 일어나게 되면서부터 민중들이 어떤 역사의 주체, 정치적인 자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조선의 나라가 근대로 넘어간다 볼 수가 있겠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대원군이 여러 가지 사회적인 개혁을 해 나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근대 시대에도 비록 왕조 체제이지만은 정치를 담당하는 세력들이 있었고 나름대로 정치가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근대에 오게 되면서부터 이러한 민주체제로 가게 되는 정치체제가 형성돼 갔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정치체제도 본다면은 급격한 변화를 많이 겪게 되는데, 근대 정치가 형성되어 가는 과정을 네 가지로 보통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1기 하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전제 정치, 봉건 정치가 무너져 나가게 되는 이런 과정이 제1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2기는 개항 시기, 서세 동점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개혁을 담당하고 정치를 갖다가 변화시켜 나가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했던 시기가 제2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제3기는 일제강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는 과연 정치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고민이 굉장히 많죠. 실제적으로 지배계층이 우리가 아니라 일본이었었거든요. 이민족이 들어와서 통치를 했었기 때문에 과연 정치 개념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또 정치 세력들이 형성되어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들이 대체적으로 하나의 친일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국외에서는 독립운동 세력이 또 하나의 정치 세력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대립적인 관계가 일제강점기 시대의 정치 하나의 특성이 아니었을까 볼 수가 있겠고, 제4기는 분단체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복 이후에 사실 남한과 북한이 좀 나눠져서 정치체제가 완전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남한은 지금 공식 국호가 어떻게 되죠? 공식 국호.
대한민국.
헌법 제1조. 국호는 대한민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어떻게 돼 있죠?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서 정치체제가 남과 북은 완전히 다릅니다. 남은 민주주의 체제를 볼 수가 있겠고, 북한은 공산주의 체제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체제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달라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산주의 체제가 되면서 사실 공산주의는 누구를 위한? 인민을 위한 정치거든요. 그러니까 인민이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세계 역사상에서 공산주의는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1인 독재가 많았다는 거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북한도 마찬가지고 저기 쿠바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죠. 동유럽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부터 민주체제로 또 바뀌어간다 볼 수가 있는데, 예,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한 정치 체제들이 상당히 많이 변화를 가져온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 아니었었겠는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대 구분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근대에 담당했던 정치가들, 정치 세력들이 오히려 높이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역대상에서 가장 뛰어난 정치가로 평가받는 인물이 사실 전근대에 있었습니다. 전근대. 그러니까 정치가가 가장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뭐냐게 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국강병입니다. 부국강병. 나라를 갖다가 어떻게 잘 튼튼하게 만들고 외국의 침략이라든가 이런 걸 대응해 나가고, 또 하나는 뭐죠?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가 요즘에 가장 관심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잘 살 것이냐, 민생 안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 정치가들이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나름대로 해결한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피부적으로 전혀 느끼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정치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 이제 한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5,000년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정치가 하게 되면은 어떤 사람을 꼽을 수가 있겠어요? 가장 위대한 정치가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
세종대왕.
그러니까 오히려 전근대에 있었던 인물이 더 높이 평가받고 있는 것이 한국의 더 정치 현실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다르죠. 또 근대에 만들어진 나라다 보니까는 뭐 워싱턴이라든가, 근데 대체적으로 초기에 있었던 인물들이 더 평가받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다. 그들이 진정한 정치가가 아니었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근대 들어와서 많은 정치가 얘기하고 있지만은 딱히 위대한 정치가라고 평가할 만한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존재할까? 저희들이 대통령이 뭐 상당히 많이 배출됐고 여러 명의 이제 의원들이 있었지만은 실제적으로 정치가 딱 했을 때는 이게 손꼽기가 쉽지 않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본다면 정치라는 것이 상당히 어렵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평택과 관계돼서 한번 살펴봅니다. 지방 정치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사실 정의 내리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네, 어려웠어요. 그런데 각 지역마다 요즘에 이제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문화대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문화대전. 이게 이제 콘텐츠를 갖다가 만들기 위해 가지고 지방에 있는 자치단체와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서로 결합을 해가지고 지원해서 만드는 것이 바로 이제 이 문화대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고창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창 디지털 들어가서 정치를 딱 쳤더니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더라고요. 전라북도 고창군에서 지역민을 통해 획득한 권력을 행사하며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총체적인 활동이 바로 고창이 가지고 있는 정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정의는 어디 중심이죠? 고창 지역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권력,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시의원이라든가 군수나 군의원 이런 걸 뽑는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여러 가지 변수가 더 있겠지만 이런 것들 총합적으로 하는 행태를 갖다가 어떤 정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칠곡에 가게 되면 조금 달라요. 같은 문화대전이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이 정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칠곡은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칠곡군에서 가치 권위적 배분, 그러니까 권위적 가치를 권위적 배분. 이제 용어가 좀 독특해요. 권위적인 걸 어떻게 배분한다는 것이 모르겠지만은 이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또는 국가 권력을 획득하고 유지하며 행사하는 총체적인 행위. 그래서 칠곡 지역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확장시켜놨죠? 국가 권력까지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지역 정치를 뛰어넘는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이 또 칠곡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것들은 경상도가 우리나라 권력을 많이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하나의 특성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조금 한번 해봤습니다. 호남은 사실 김대중 대통령 때 한 번밖에 없었잖아요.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이 경상도에서 이제 권력을 했었기 때문에 국가 권력이라는 것이 아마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자, 저희 평택하고 가까운 안산입니다. 안산은 또 이렇게 해놨어요. 안산시에서 국가 권력의 획득, 유지, 행사를 둘러싸고 이루어지는 개인 또는 제 집단 간의 투쟁이나 조정 과정, 이것이 지역의 또 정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국가 권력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국가 권력 획득은 아마 대통령 선거라든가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이런데 아마 민의를 갖다가 반영시키고자 하게 되는 그런 의미를 좀 더 포함되어 있는 것이 또 안산 지역에 가지고 있는 특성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권력을 획득하는 과정, 유지하고 어떻게 행사할 것인가, 그리고 개인 또는 여러 가지 집단, 사회 집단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런 투쟁이나 조정하는 과정이 바로 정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강남구 서울입니다. 자, 강남구의 향토대전을 보게 되면 또 다르게 또 정의를 내려갔더라고요. 강남구 지역에서 통치와 지배, 예, 통치와 지배, 그리고 복종에 들어가 있습니다. 협력에 들어가 있고 저항에, 예, 인간 활동의 총체를 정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 정치는 우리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가장 밀접한 하나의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 정치가 아니겠는가. 이게 지역이 됐든 아니면 중앙이 됐든 이게 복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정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평택은 어떻게 정의를 내릴 것인가 하는 고민이 좀 생기더라고요. 앞에 있었던 것과, 예, 봤을 때 과연 평택 지역에 한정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데처럼 국가 권력까지 넣어가지고, 예, 포괄적으로 할 것인가. 평택은, 예, 아직까지 문화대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나중에 뭐 할 기회가 있겠다면은 과연 평택의 지역 정치를 어떻게 정의를 내릴 것인가 하는 과제가 좀 남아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